민석 선배가 가르쳐 주신다는 소리야?
가보자.
너 여기 놀러 왔어? 너 예송이야?
벌쓰는 것 같다.
네. 밀고 모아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오, 잘 타는데, 진짜?
이런 거
조금 유행하는 자기소개 방식이 있는데 MBTI가 혹시 어떻게 되시는지?
자, 나 ISTP고 좀 그렇게 보이지 않아?
또 ISTP가 운동선수에도 적합한 MBTI라는 걸 좀 들었거든요. 네.
좀 그런 것 같아. 나도 좀 찾아는 봤는데 막 김연아 씨도 그렇고 막 마이클 조던도 ISTP라고 들은 것 같아.
타고나신 거네요.
<laughs> 성격을 잘 받은 것 같아.
어. 아, 근데 또 운동선수라는 직업도 가지고 계시지만 사실 유튜브를 하고 계신데
근데 아예 말을 또 할 게 부업이 아니고 전혀 부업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취미 활동 정도인데 유튜브로 영상 제작을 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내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그 마음으로 시작하게 된 것 같아.
코로나에 또 걸리셨잖아요. 혹시 훈련이나 이런 거에 약간 차질이나 이런 거 없었는지.
두 달. 아, 그치, 그치. 좀 다행히도 그렇게 후유증 이런 거는 아예 없었어. 좀 걸렸을 때도 기침하는 거 빼고는 전혀 아무런 증상이 없었고, 아, 한 가지 있었다면은 숨이 많이 차더라고. 뭔가 좀만 움직여도 숨 차고 그러길래 이거 큰일 난 거 아닌가 했는데 그래도 낫고 나서 스케이트를 타보니까 괜찮더라고. 또 금방 돌아와가지고 문제 없었던 것 같다.
코로나 시대에 어디서 선수님의 숨을 정말 화가 나네요.
<laughs> 아,
네.
선수 김민석에 대한 궁금한 점을 좀 제가 팬심에 이렇게 사진을 <laughs> 여러 장을 준비를 해서 우선은 이 왼쪽 사진 언젠지 기억나시나요?
평창.
<laughs> 맞죠.
아, 보면 알지, 다.
<laughs> 이때 당시에 이제 아시아 최초로 1500m 메달을 역사를 쓰셨다고 <laughs> 제가 들었고 <laughs> 그리고
<laughs>
와, 아시아 최초.
또 이번 베이징에서도 대한민국 첫 메달을 이렇게 따주셨는데 이렇게 최초라는 타이틀을 2연속으로 가져가신 데 있어서 본인만의 강점이 있으신지 너무 궁금합니다.
강점은 다른 선수들보다 빠르다 이런 거보다는 좀 내적인 부분이 더 강점이 있는 것 같아. 더 내가 하고자 하는 목표에 대해 간절함이 많이 넘치는 것 같고 1등을 하고 싶다는 그 진짜 야망을 가지고 훈련을 하는 게 마음가짐 자체가 좀 강점으로 남는 것 같아, 나에게 있어서.
이제 두 분이 베이징에서도 그렇고 평창에서도 그렇고 꼬시래기라는 별명을 갖고 계실 정도로
음, 음,
그쵸, 그쵸, 그쵸.
굉장히 어린 나이부터 이렇게 베이징까지 활동을 하셨는데 혹시 평창 때랑 베이징 때랑 좀 성장한 모습이 있는지 아니면 좀 심정의 어떤 변화? 아니면 분위기의 변화?
음.
이런 게 있...
신체적으로는 일단 뭐 기량이 올라온 것 같고 베이징 올림픽을 치르고 나니까 더 간절해진 것 같아. 애초에 베이징 올림픽 자체를 좀 꼭 1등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그렇지 못했잖아. 그러다 보니까 더 올림픽 금메달에 대한 목표가 확실해진 것 같아. 그러다 보니까
하지만 우리 마음속에서는 몇 등?
1등! 내일부터 금메달!
아,
그러면은 혹시 스피드 스케이팅을 어린 나이부터 굉장히 하셨다고 들었는데 운동량 아니면은 부상 같은 요인들 때문에 조금 좀 힘들다라고 생각하셨던 적이 있는지.
음, 음, 음. 좀 내적으로 힘들었을 때가 성적이 좀 안 나왔을 때인 것 같아. 워낙에 좀 긍정적인 성격이라 내가 뭐 열심히 안 해서 성적이 안 났으면은 아, 뭐 내가 열심히 안 했으니까 성적이 안 났지 이러고 수긍을 하는데 이제 내 스스로도 와, 진짜 준비가 너무 잘 됐다. 이번에 시합을 꼭 잘할 수 있겠다 하고 했는데 이제 결과가 안 나올 때 그 뒤로도 계속 갈피를 못 잡을 때 그때가 좀 힘들었던 것 같아.
마치 시험을 잘 준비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<laughs>
그치, 그치. 똑같은 거지. 성적이 이제 안 나오는 거지.
자, 다음은 선수 김민석이 아닌 청년 김민석에 대한 궁금증을 탈탈 한번 털어봤습니다. 보시면은 예능에 나오셔가지고 게임 실력이 출중하다라고 말씀을 또 해주셨고, 또 이제 여행도 다녀오시고 약간 이런 취미들을 즐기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혹시 시즌에는 어떤 취미를 즐기면서 일상을 보내시는지 궁금합니다.
음. 모습 보여준 대로 이렇게 보내는 것 같아. 요새 주로 야구 경기를 거의 일주일에 한 두 번 보는 것 같은데.
또 이제 혹시 어디 팬이신지 야구 궁금하거든요.
아, LG 트윈스.
네네. 아, LG 트윈스. 어쩐지 약간 매니저분하고 얘기를 하시는데, 아, 어디 팀이야? 좀 쉽지 않은데? 약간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 보고, 아, 야구 자주 보시는구나.
또,
이 축구 사진을 빼야 되나? 약간 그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.
아, 축구도 좋아해, 근데 걔는.
아, 축구도 좋아하시는. 그러니까 운동을 역시, 운동을 다방면으로 굉장히 좋아하시는군요.
음.
제가 이 사진들을 또 이제 인스타에서 탈탈 털다가 여심을 뺏겨버렸어요.
<laughs>
네. 이제 또 대한민국 여심을 훔치는 남친짤 생성의 국가대표.
네.
네, 대표 주자로 알고 있는데, 여심을 훔치고 메달도 잡고 여심도 잡을 수 있는 남친짤 찍는 꿀팁 혹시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?
아, 꿀팁? 그냥 애들 사진 찍어보다 보니까 는 것 같아. 경험이 답인 것 같은데.
오.
그래서 내가 보면은 애들 인스타 올리는 거, 친구들 올리는 거 보면은 다 내가 찍어준 거 올리더라고. 그러니까 좀 잘 찍는 것 같아, 사진을.
사진가 외모를 겸비하면은 이렇게 될 수 있다.
<laughs>
<laughs> 이제 마지막 질문이 또 희망에 관련된 질문입니다.
아,
네, 이제 김민석 선수님의 어떤 또래 친구들이 지금 막 취준생 시즌이잖아요. 이제 각자 어떤 꿈을 찾고 이제 이루어나가는 과정에서 방황을 할 수도 있는데 이제 그때마다 초심을 잡을 수 있는 어떤 조언 해주실 수 있을까요?
그치, 그치. 만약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막 힘이 들거나 내가 이걸 왜 해야 되지라는 생각이 들 때 초심을 되찾고 싶으면 말 그대로 초심으로 돌아가서 내가 왜 이 일을 시작했는지, 이 일을 시작했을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시작했는지 그 마음을 생각한다면 그래도 초심을 찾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.
노르웨이 선수들이랑 같이 찍은 영상을 봤었어요.
음,
국제대회에 아무래도 많이 나가고 그러시니까 다른 선수들이랑 이렇게 교류가 많을 것 같은데 어떤 경로로 해외 친구들을 만들게 되시는지?
그치, 그치. 주로 경기장에서 많이 친구를 사귀는 것 같아. 경기 전이나 경기 후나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경기 전에 어떤 일화가 있냐면 아마 매스 스타트 경기였어. 이 친구를 처음에 주니어 때 봤는데 고등학생 때. 근데 이제 이 선수가 경기 전에 내가 좀 그래도 잘 타는 선수니까 얘가 날 쫓아오겠다는 거야. 날 쫓아와서 자기를 쫓아와서 자기 내가 1등하고 자기가 2등을 하겠대. 근데 이제 이 선수가 그러지 못하고 좀 저쪽 뒤에 있더라고. <laughs> 뭐 그때부터 친해지기도 하고 경기 후에 이제 내가 잘했을 때 막 다른 선수들이 와서 그냥 축하한다 이러면서 자연스레 이렇게 친해지는 경우도 있고. 어, 음, 맞아, 맞아.
경쟁의 느낌보다는 진짜 이렇게 화합이 되는 너무
좀 종목의 특성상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. 좀 완전 페어플레이적인 종목이잖아. 완전 자기 스스로 싸움이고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스포츠다 보니까 좀 선수끼리 인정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.
그러면 이런 문화적 교류를 했었을 때 한국의 문화를 전달을 하거나 아니면 해외의 문화를 오히려 전달을 받은 그런 일화가 있었는지.
아, 전달 받은 거는 없는 것 같고 준 적이 있어.
오.
자, 예를 들어 뭐 한국의 욕을 알려준다든가. 어, 어.
실제로 이 영상에서도 조금 유창하게 <laughs> 발음을 하시던데.
그치, 그치, 들었지. 이게, 근데 내가 가르쳐주고 싶은 게 아니라 먼저 물어보더라고. 그리고 또 음식 같은 것도 우리가 막 컵라면 이런 거 챙겨가면은 쉬운 거 안 주지. 또 맛있는 것보다는 매운 거 주지. 불닭볶음면 주니까 아주 그냥 죽더라고. 애들 한 입 먹더니.
이렇게 이제 해외에 계신 선수분들이랑 소통도 하고 문화적 교류도 하면서 공공 외교의 임무도 수행을 하시게 되는데 선수의 <laughs> 특성상
그런 식으로 되나? <laughs>
<laughs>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오는 책임이 혹시 있을까요? 아니,
책임감을 생각해보니까 좀 있는 것 같아. 내가 잘해야 이제 아, 외국인들이 이제 한국 사람들은 저렇구나 라는 생각을 가질 테니까, 한마디로 국가대표로서 해외 나가서 좀 몸조심도 하고 말조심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.
스피드 스케이팅을 꿈꾸거나 선배님을 굉장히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포부나 다짐 같은 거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지금까지 저를 위해 응원해주시고 봐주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이번 베이징 올림픽이 뭐 여러 말들이 많았지만 그래도 무사히 잘 마친 것 같아요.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 선수 생활은 제 스스로 생각하기에 10년, 20년 정도는 더 하고 싶어요. 20년까지는 솔직히 무리인 것 같고 한 15년까지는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그때까지 계속 쭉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국가대표이자 또 공공외교관이라고 또 칭하고 싶거든요. 네. 혹시 호칭 괜찮으실까요?
마음에 드네요. <laughs>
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함께 해주신 김민석 선배님께 박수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
민석 선배, 저 역사 쓰러 왔어요.
스피드스케이팅 올림픽 첫 메달을 따는 이세정 선수 대단합니다.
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빙상 동아리 김민석 선배. 그의 조언을 가슴에 새기고 매일같이 스케이트를 탔다. 난 오늘 선배의 세계로 간다.